부산을 세계적인 물류와 금융, 첨단 산업의 거점 도시로 도약시키기 위한 부산 글로벌 허브 도시 특별법안 처리를 두고 정부 부처의 협의가 마무리됐습니다. 수도권과 함께 부산을 대한민국 양대 성장축으로 발전시키겠다는 밑그림이 그려졌는데요. 먼저 안진우 기자가 소식 전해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박형준 부산시장과 사전에 진행한 대담으로 짚어드리겠습니다.
동북아 1위 항만이자 세계 2위 환적항인 부산항입니다. 2029년 개항 예정인 가덕 신공항이 들어서면 강서구 일대는 항만 철도와 연계한 물류체계가 갖춰집니다. 이 일대는 국제물류특구로 지정돼 관세 면제 등 각종 정책적인 지원이 뒷받침됩니다. 부산의 지역 특성에 맞는 이런 특구를 지정해 기반시설을 지원하고 입주기업에 특례 등을 제공하는 내용을 담은 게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입니다. 법안엔 국무총리를 위원장으로 하는 위원회를 구성해 부산의 중장기 발전 기반을 마련한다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정책이 계획대로 추진되면 부산은 대한민국 발전의 양대축이 될 것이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부산을 그야말로 국제자유도시, 또 비즈니스하기 좋은 도시, 사람과 인재와 기업이 몰려드는 새로운 허브 도시로.
마지막 관문은 법안이 국회를 통과할 수 있을지 여부입니다. 부산시는 총선 이후 열릴 예정인 21대 국회 마지막 임시회에서 특별법안이 통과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MBN 뉴스 안진우입니다.